안녕하세요. 저는 요즘 정말 잘 지내고 있어요. 어, 이렇게 잘 지낼 수 있을까? 어, 항암 마쳤고 여전히 뭐 손발은 좀 쩌릿쩌릿하고 난 여전히 어, 암 환자고 재발 전이가 언제 될지 몰라서 뭐 두렵고 이런 사람인데 얼굴은 퉁퉁 아직도 부었고 어, 거의 다섯 달 동안 수입이 없고 어떻게 이렇게 좋을 수 있지? 완벽하게 좋다? 뭐 이럴 정도로 정말 제가 생각해도 희한할 정도로 정말 잘 지내고 있어요. 아침에 눈을 뜨면 어, 오늘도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뭐 확언 비슷한 건데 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뭐 이렇게 감사하면서 깨어나요. 그리고 유일하게 돌아다니는 거라고는 깜보리하고 하루 산책 한 삼십 분 한 시간. 근데 이제 걷는 산책하는 그 순간에도 너무 감사한 거예요. 깜보요. 그래서 이제 관찰하기는 요즘 이제 잘 되고 있어서 어, 그런데 이제 어제 아침에 있었던 일이에요. 근데 요즘 제가 아침하고 저녁에 샐러드를 먹어요. 점심에는 밥을 먹고요. 어, 먹어보니까 좀 일주일 이상 먹었는데 먹어보니까 몸도 가볍고, 그리고 제가 오래, 오래 전부터 막 암에, 어떻게 보면 그게 암에 내가 왜 걸렸을까 <laughs> 많은 요인 중에 제가 만성 변비였단 말이에요. 그런데 샐러드를 먹고 나니까 어, 하루에 한 번 화장실 가는 게 이제 말도 안 되는 일이라고 생각했는데 어, 과거에 밥 세 끼를 꼬박꼬박 먹고 화장실 한 사 일에 한 번? 오 일에 한 번 가서 낑낑 대던 그 시절에 비해서 샐러리, 샐러드 두 번 먹고 점심에 밥 한 번 먹고 먹는 양은 어, 달라진 게 크게 없는데도 화장실에 가서 볼일을 잘 본다는 거예요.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그래서 하, 내가 진작에 변비를 고쳤으면 좋았을 거라는 생각도 좀 해요. 근데 이제 이제라, 이제라도 아, 변비에서 탈출해서 정말 다행이다. 어, 회복이 하루하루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어, 일월 이십일일, 이십일일에 막항을 했으니까 이월, 어, 지난 삼 주차 되는 때 이제 씨티 찍고 그 다음 주에 이제 의사를 만났는데, 원래 화-, 항암의 스케줄대로라면 삼 주 후에 또 주사 맞는 거였잖아요. 근데 이제 그 육 차가 마지막이라는 걸 알고 그 삼 주차에 항암주사 안 맞고 의사만 만나고 그 온 그때부터 이 세포가 난리가 난 거예요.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얘네들이 다 아는 거예요. 그래서 고생했다고 칭찬해줬어요. 하, 정말 대단하죠. 내 몸이 너무 대견한 거예요. 사십 일 동안, 이천이십 년 사십 일 동안이죠. 팔월 육일부터 그 복, 단일공으로 그 거대한 이십오 센티미터 난소낭종 떼어난 게 팔월 육일, 전신마취하고 한 게 팔월 육일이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음, 팔월 육일이고 구월 이일에 갑상선 암수술로 또 전신마취, 그리고 또 구월 십오일에 또 난소암 수술로 또 전신마취. 그러니까 사십 일 동안 수술을 세 번이나 했죠. 전신마취 수술을. 그리고 나서 육 차 항암을 바로 시작해서 이렇게 버텨준 내 몸이 너무 대견한 거예요. 너무 대견해요. 그리고 마음 공부하다 보면 처음 시작되는 말이 몸은 네, 몸은 네가 아니다 막 이런단 말이에요. 그래서 마치 내 몸이 그냥 껍데기에 불과한 것처럼 생각될 수도 있는데 저는 이렇게 받아들였어요. 우리가 영혼, 영혼인 상태에서, 어, 이 생을 그 체험하려고 태어났다는 건 이 몸이 있어야 체험하는데 몸이 건강하고 뭐 어디 불편함이 없어야 체험을 잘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음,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이 몸을 아프지 않게 잘 살피는 것도 내 일이었다라는 걸 이제 아프고 나서 암 환자가 나, 되, 되고 나서 깨달았어요. 진짜 이제 하고 싶은 말은 그렇게 하루하루 회복되면서 잘 지내고 있었는데 어제 아침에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레몬물을 마시고 이제 양배추하고 양상추하고는 이제 냉장고에 썰어 놓은 게 있어서 그거를 접시에 담고, 그리고 버섯을 구우고, 그건 구웠어요. 아침에. 그리고 토마토를 자르고 만들어 놓은 소스를 뿌리고 뭐 이렇게 건-, 견과류를 얹고 막 이렇게 막 보기에도 예쁜 샐러드가 완성돼서 식탁에 앉아서 음 맛있다 맛있다고 막 먹고 있는데 문득 이제 깜보리는 이제 꾸벅꾸벅 이제 그런, 그런 눈동자를 나를 쳐다보고 있고, 라디오에서는 음악이 나오고 딸들은 방에서 자고 있고, 식탁에 앉아서 막 먹고 있는데 너무너무 뭘까? 흡족한 거예요. 뭐랄까? 그 충만하다고 해야 되나? 감사하고 사랑이 넘치고 행복하고, 그게 이제 그런 모습, 그렇게 샐러드를 얌얌얌 먹고 있는 내 모습을 관찰하면서 쳐다봤는데 이런 감정에 막 벅차오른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지난번에 이제 방송에서 말씀드렸잖아요. 나는 그냥 오늘 하루만 충실히 잘 살 거야 라고 이제 하기로 했다고. 그런데 더 나아가서 오늘 하루, 그런데 이 순간 너무너무 뭐랄까 충만한 그 마음에, 아, 이게 현존인가 보다. 와, 이렇게 충만한 이 감정을 내가 알아채지 못하고 이제껏 그런 순간이 되게 많았을 텐데 나는 그냥 보냈구나. 내가 그거를 흘려보냈구나. 아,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이제 그, 그 느낌으로 하루를 살고, 이제 어젯밤 잠자기 전과 오늘 아침에 이제 제가 뭐 건강 프로나 그리고 마음 공부 그런 채널을 많이 유튜브로 본단 말이에요. 듣, 듣고 잔단 말이에요. 근데 오늘 아침에 어, 유독 이제 아, 내가 그 느꼈던 거를 아, 뭘로 표현할 수 있을까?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 그냥 현존이라고밖에 표현할 수 없는데 더 알고 싶다 해서 이제 아, 검색을 이 순간 이렇게 쳤어요. 그랬더니 이제 그동안 내가 많이 접했던, 그러니까 마음공부 채널에서 다 그 책을 다뤄요. 마음공부 채널에서 다 그 책을 다뤘는데 나도 몇 번인가는 많이 들었는데 내가 어제 그 아침에 느꼈던 그거를 내가 좀, 좀 이렇게 이 표현력이 부족해서 아, 한계가, 한계가 있는데, 어, 그 마음 공부를 다, 다뤘던 거기서 그 책에서는 뭐라고 표현했을까 해서 이제 지금 이 순간을 살아라 그 많고 많은 채널에서 잔잔하게 잘 읽어주는 그 채널을 들었어요. 그런데 굉장히 많은, 많이 읽어주는 중간중간에 아, 그거였어, 그거였어 하는 게 많았는데 이제 오늘은 그 끝부분만 소개할게요. 그 끝부분에 내가 어제 아침에 느꼈던 그거, 그거를 이제 아, 하, 진짜 제대로 표현했구나. 그래서, 그래서 좋다.
과거와 미래 속으로 잠겨 들어갈 때마다 그 마음을 거두어들이는 연습을 하십시오. 가능하면 자주 시간의 차원에서 빠져나오십시오. 지금 속으로 직접 들어가는 것이 어렵다면 지금으로부터 도피하려는 마음의 습성을 관찰하는 것부터 시작하십시오. 당신이 그리는 미래의 모습은 늘 현재, 현재와 비교 대상이 되기 마련입니다. 지금보다 더 좋은 미래이거나 나쁜 미래인 것입니다. 더 좋은 미래를 상상할 때는 희망이나 즐거운 기대감에 가슴이 벅차고, 더 나쁜 미래를 상상할 때는 근심과 걱정에 잠기게 됩니다. 하지만 두 경우 모두 신기루 같은 것일 뿐입니다. 자기 관찰을 함으로써 우리는 저절로 삶 속에 현존하게 됩니다. 현존하고 있지 않다고 깨닫는 순간 현재에 있게 됩니다. 마음을 관찰하고 있을 때는 더 이상 그 함정에 빠지지 않게 됩니다. 마음에 속하, 속하는 것이 아닌 무엇인가 다른 요인이 들어와서 자기를 지켜보게 됩니다. 생각과 감정을 지켜보십시오. 여러 상황에 대처하는 당신 자신의 반응을 지켜보십시오. 마음의 감시자가 되십시오. 당신이 반응을 보이는 사람이나 상황에 관심을 갖는 것과 마찬가지로 당신 자신의 반응에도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얼마나 자주 과거나 미래에 사로잡히는지 잘 살펴보십시오. 관찰하는 것을 판단하거나 분석하지 마십시오. 생각을 지켜보고 감정을 느끼고 반응을 관찰하십시오. 그러면 당신이 관찰하고 있는 대상에게서 느꼈던 것보다 강력한 무엇인가를 느끼게 될 것입니다. 마음의 뒤안에서 고요하게 머물며 지켜보는 자가 되십시오. 제가 얼마 전부터 계속 관찰자가 된다는 것에 대해서 말하고 싶었, 말하고 싶어서 말하기도 한데 그게 충족, 충, 충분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어제 아침 문득 샐러드를 먹으면서 하, 지금 이 순간 무엇이 부족하단 말인가, 이것도 이제 그 책에서 나온 일부분인데, 현존하게 되면 정말 그게, 그게 정말 그걸로밖에 표현이 안 돼요. 지금 이 순간 무엇이 부족하단 말인가. 그래서 항상 이렇게 무엇인가를 말하고 싶은데 내가 느낀 그것을 어떻게 표현할까 했을 때, 음, 요즘 들어 이제 드는 생각은 그 마음공부 책, 마음공부 채널에서 이만큼을 얘기했다면 저는 이제 와닿는 건 요만큼이었다면 이제 이런 일을 겪고 나서는 어떤 일을 느낄 때 아, 그게 그거였구나 해서 다시 되돌아가서 그 부분을 듣고 다시 고개 끄덕이고 아, 맞아 맞아 이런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도 참 좋아요. 근데 진짜 저가 사, 지금 현재 제가 잘 살 수 있는 방법은 현존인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서 아까 이제 말씀드린 것에서 제가 과거로 돌아가면 후회가 많이 돼요. 그때 이랬다면 저랬다면 그러면 내가 암에 안 걸렸을까? 뭐 이런 것들. 아무 소용없는 것들이죠. 나만 괴롭고. 미래를 생각하면 어, 나는 다 나아서 막 오 년이 지나고 막 팔십 살이 되어서 어, 손녀딸들 봐주고 좋은 할머니 될 거야 하면 기분 좋지만 그 미래가 그 상상만 되는 게 아니에요. 어느 날 정, 검진을 갔더니 아, 씨티 결과 안 좋군요. 이런 말을 들을 수 있단 말이에요. 왜냐면 제가 갑상선암도 아, 결과가 안 좋네요 로 시작된 그 청천, 청천벽력 같은 그 암선언을 들었고, 그리고 난소암도 에 난소암이네요 이랬고, 이렇게 두 번이나 암 의사로부터 그런 소리를 들은 사람이라 그렇게 미래를 상상할 때 좋은 상상만 되는 게 진짜 아니에요. 다 그거는 신기루예요. 과거도 미래도. 지금 이 순간밖에 없어요, 저한테는. 지금 이, 어, 또 십육 분? <laughs> 지금 여기까지 이 과정을 거쳐서 온 이것에 정말 만족합니다. 음, 또 전달이 제대로 됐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요즘 이제 어제 아침에 그 진짜 충만한 그 시간, 왜 그렇게 완벽하게 부족함이 없다고 느꼈을까 했던 것, 현존, 그리고 지금 이 순간을 살아라, 이 책, 이 채널들. 예전엔 그건 몰랐을까? 이랬던 거기, 그 북메디앙 그 채널은 여기 설명란에 이렇게 링크 걸어둘게요. 그 들어보세요. 진짜 좋아요. 안녕. 현존하세요.